어서 오세요. 5번 방으로 가세요.
안녕하세요.
나 오늘 여기 처음인데 여기 뭐 하는 곳이지?
오빠, 여기 그냥 귀 파는 곳이야.
귀만?
코를 파면 이상하잖아, 오빠. 오빠, 나는 왕관이 나올 때 묘한 쾌감이 느껴져.
취향이 참 독특하구나.
그래서 말인데 좀 깊숙이 파도 돼?
안 돼. 아픈 거 싫어. 살살 해줘.
사랑은 아픈 거야.
뭔 소리야?
오빠, 왕관이 나왔어. 예쁘지?